5월 1일 방송되는 특종세상 685회 지구 한바퀴를 달린 84세 할아버지 편에서는 죽지 못해 뛰는 할아버지 매일 고행하는 사연이라는 제목으로 84세 할아버지가 죽지 못해 뛰는 사연을 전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벼운 차림으로 거침없이 산을 뛰어오르는 정체불명의 할아버지. 숨어 턱까지 차오른 젊은 제작진과 달리 힘든 기색 하나 없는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급기야 신발까지 벗어 던지고 맨발로 산을 오르는 할아버지는 이곳 등산객들에게 유명 인사라고 합니다. 70 정도 되어 보이는 모습, 하지만 정작 할아버지의 진짜 나이는 무려 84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산을 오르냐는 질문에 자신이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좀 많아서 그것들을 잊기 위해 매일 고행을 한다라고 답했다는 할아버지. 자식한테 약 한 첩이라도 지어줄 수 있었다면 내가 좀 덜 힘들었을 겁니다. 라며 눈물까지 보이시는데요. 힘든 고행으로 잊어야만 한다는 고통스러운 사연은 무엇일까요? 방송에서는 할아버지가 매일 고행을 하는 이유를 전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